내일 대응 전략 좀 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시장 먼저. 오늘 개인들이 엄청난 매도가 나왔죠, 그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코스닥을 좀 샀고, 기관은 아예 적극적으로 어제도 사고 오늘도 사고, 어, 외국인들은 선물을 삼 일째 매수하면서 이제 시장을 사는 거죠, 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안타까운 거는 개인들이 음, 물량을 많이 털렸다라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자, 어, 몇 가지만 팁 드리면, 이 갭이 큰 갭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두 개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 하나 갭 메꾸는 거는 뭐 금방 메꿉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뭐 두 달이 걸릴지 뭐 한 달이 걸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갭 메꾸는 자리 이쪽까지 만약에 지수가 오래 올라온다면 여기서는 전부 현금화 하셔야 됩니다. 전량 현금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저 주식 다 팔아야 되는 거예요. 어? 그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어, 요거를 기준에서 보면은 레버리지 갖고 계신 분들은 코스닥 레버리지든, 어, 코덱스 레버리지든 갖고 계신 분들은, 예, 홀딩이 맞는 거고 저가 매수 해야 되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그죠? 어, 자, 미증시를 갖다가 설명 잠깐 드려볼게요. 자, 지금 현재 미증시 그 선물 흐름이, 어, 좀 상승으로 올라가고 있죠. 일 점 이칠이나 올라가고 있네요. 이게 그닥 좋은 건 아니에요. 물론 뭐 가, 바로 가면 좋긴 하겠지만, 이 파동상으로 따지면은 이놈아들이 어제 이제 분위기 좋게 만들다가 갑자기 갖다가, 어, 추세 깨면서 이제 급락을 시킨 거거든요. 지금 위치가 요 정도 된다고, 요 정도. 지금, 지금 움직이는 선물 위치가. 이게 이렇게 움직여버리면, 예, 금요일이죠? 다시 한번 또 깰 수도 있거든요. 그냥 차라리 그냥 오늘 매 맞은 길에 그냥 맞고 그냥 꼬리 달고 올라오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 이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 자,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어, 미증시는 이렇게 선 그어놓고, 오늘 밤에는 여기서 있겠죠, 그죠? 어, 하루 이, 삼 일 정도. 금요일 아니면 월요일 아니면 변곡이 되는데, 그래서 이거 넘어가면 그때는 적극적으로 또 노리셔도 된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얘가 뭐, 어, 여기서 내려오고 여기서 또 이렇게 내려오고, 이거는, 요거는 좀 생각하고 싶지 않은, 물론 뭐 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음, 여기가 일단 지지라인 여기가 있으니까 요 정도는 내려와 주는 게 좋아요. 내려온 정도가. 오늘 밤에 차라리 왔으면 좋는데, 자, 여튼 그래요. 그래서, 어, 내일 타이거 레버리지, 음, 관심 종목으로 드리는데, 얘가 초반에 만 사천 원 쪽으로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절대 따라가지 말고요. 어, 기다렸다가 만 삼천 원 근처, 만 삼천 원 기준 잡고 저가 매수하는데 좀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어? 올라가는데 좀 따라가지 말고. 이거는 만약에 얘가 안 내려오고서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어, 내일 모레나 뭐 이 미증시가 이 추세선으로 넘어가면 그때는 그냥 그 발로 따라 들어가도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 가격이 뭐 얼마가 됐든 간에. 예, 추격 매수가 아니라 확인 매수가 되는 거니까. 자, 그렇게 생각하시고 타이거 레버리지가 내일 만 삼천 원 정도 오면은 어, 일 차적으로 좀 매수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미증시가 추세 돌파 나오면 추가로 더 잡는다. 이렇게 전략을 세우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치는 단기로 보지 마시고요. 어, 일 개월, 그러니까 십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정도, 십이월 한 중순 정도까지 보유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괜찮으실 겁니다. 그래야 큰 수익이 날 수 있거든요. 어, 자, 됐죠? 그죠? 타이거 레버리지도 마찬가지고, 코덱스 레버리지도 마찬가지고, 코덱스 레버리지는 만 이천삼백 원 이하는 저가 매수, 어, 자리에요. 만 이천삼백 원. 음, 만 이천삼백 원이 만약 내 평단가가 만 이천삼백 원 있는 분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분들도 손실 안 봐요. 쥐고 계시면 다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제 기준, 기준으로는 그래요. 어, 그렇게 보시고 만 이천오백 원이 저항대가 되는 거예요. 여기 올라오면 잠깐 좀 줄였다가 다시 내려오면 다시 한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세우셔도 되고, 나는 그냥 길게 개기고 갈래 그러면 십이월 한 중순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그죠? 자, 여튼 그렇고요. 어, 코스피는 오늘 음, 한 번 더 빼놨기 때문에 이 파동이 아주 제대로 좀 쭉 빠져났습니다. 그죠? 반격이 들어올 자리가 분명히 맞아요. 이천오십 포인트 기준해 가지고, 어, 밑에 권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예, 물리지 않는 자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쫄 필요 없습니다. 그죠? 미증시를 보면은 쫄리는데, 음, 그게 뭐 쫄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저는. 어, 쫄리지 않습니다. 저는 나중에 이렇게 연말 쪽에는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이 이제 블록딜로 해가지고 급락을 시켰죠. 그죠? 어, 이게 여기하고 똑같다 그랬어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여기하고 똑같아요. 근데 여기처럼 이렇게 못 가요. 못 갑니다. 자, 여기 이십오만 원이 블록딜 가격이죠. 어, 블록딜에서 이제 급락한 자리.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가 돼요. 이십오만 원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뭐 넘어갔지 안 넘어갔지 그건 나중 문제고, 예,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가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예, 빵 터졌죠. 그죠? 장대 양봉에. 그러면 얘는 여기를 기준 잡고 이십이만 오천 원, 예, 기준 잡고요. 여기 그러니까 이십삼만 원, 어, 이십이만 오천 원, 이십이만 원 이렇게, 예, 분할로 좀, 어, 삼 등분해서 매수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저가 매수 이제 하셔야 돼요. 예, 하셔도 돼요. 하시고 중장기로는 하지 마시고 적당한 선 이 정도 근처 오면은 그냥, 어, 장대 음봉의 시가는 항상 저항대가 되니까 한번 털고 나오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 중심 잡아놓고 이것도, 어, 육만 구천 원 밑에 권에서는, 어, 분할 매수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어, 시가도 기준해가지고 종가 이탈하면 무조건 손절하고 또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음, 잠깐 이탈하는 거 괜찮아요. 네, 종가를 이탈하거나 장중에 뭐 한 시간 동안 뭐 헤매고 여기서 못 올 것 같다면 얼른 던져야 되는 거고, 뭐 그럴 가능성은 좀 낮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반등이 더 나올 가능성이 무게를 드는 거죠. 어, 요거, 어, 관심 있게 보시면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내일 관심 종목은, 음, 타이거 레버리지랑 그 다음에 오늘 셀트리온이 좀 더 강했죠, 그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보다. 그래서 셀트리온 어, 가지고 좀 보는 거니까 이십삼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까지 분할로 좀 보고, 그래서 이십오만 원 근처에서 매도한다라고, 이렇게 해서 두 종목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제가 여기서 안타까워서 하나 좀 팁을 하나 드려볼게요. 예, 여기 보시면은 개인들 매도가 엄청나죠. 매도하면 절대 안 되는 자리인데, 차라리 이만큼 올라왔을 때 매도하는 거는 뭐 현금을 좀 늘린다니까 뭐 괜찮겠지만, 여기다 집어던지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거를 제가 하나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안타까워서 그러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상승 종목, 하락 종목이 나와요. 그죠? 어, 상승 종목이 합쳐서 삼백 개, 떨어진 거는, 어, 천, 천칠백칠십오 개, 그죠? 어, 대략 천팔백 개 정도 되죠. 자, 이게 투매라는 게 있어요. 투매. 이건 제가 이런 거 강의 참 많이 해드리는데, 투매라는 거는, 어, 시장가 매도 물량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급락이 나온 거죠, 시장이. 자, 요게, 어, 삼 일 연속 나왔어요. 삼 일 연속. 여기서 일 차 투매, 여기서 이 차 투매, 여기서 삼 차 투매. 이 비율을 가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가 이 시장의 투매라는 기준은 명확히 자꾸 보시면 괜찮아요. 그죠? 여기서 이 상승 종목 여기 보이죠? 그죠? 상승 종목 여기 십 퍼센트 비율로 따지면, 그 다음에 하락 종목이 구십 퍼센트 정도 비율이, 예, 이렇게 급락을 해버리면 이게 이제 투매라고, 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날도 그랬었고요. 이날, 음, 올라간 거는 백오십 개, 떨어진 거는 천구백 개가 넘었었어요. 그죠? 일 차 투매. 예, 어제는 대략 한 이백오십 개 정도, 어, 올라갔고, 한 천칠백 개인가? 어, 종목이 또 하락을 했어요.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였어요. 그죠? 대략 이거 뭐 꼭 십 퍼센트가 아니에요. 장 초반에는 이거보다 더 많이 떨어졌어요. 어, 정확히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막판에 이제 좀 올려서 수량 조금 늘어난 것 뿐이에요. 자, 이, 이래서 이게, 음, 일 차 투매, 이게 삼 차 투매까지 있어요. 삼 차 투매. 이 삼 차 투매까지 있는데, 증시격원의 삼 차 투매는 삼 차, 그러니까 오늘 얘기하는 거죠. 얘는 눈 감고 매수. 그죠? 매도가 아니라 눈 감고 매수예요. 자, 그래서 어제 일 차 투매, 일 차 투매에서는 받으면 다쳐요. 어, 저도 그건 알고 있습니다. 다쳐, 다칠 수가 있어요. 이, 음, 그리고 공격적으로 하신 분들이 이 차 투매에서 일부를 일 차를 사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일 차 매수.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투매. 삼 차 투매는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어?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 투매에서 일 차 매수하는 것도 뭐 나쁜 건 아니에요. 어차피 이 차 투매를, 음, 잡는 거에 대해서는 어차피 올라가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시장에 삼 차 투매가 나온 거예요. 기준만 잡아요. 기준만. 기준만 요걸 가지고, 어, 투매가 오늘 나왔다 안 나왔다 이 기준 잡고, 어, 삼 차 투매까지 나오면은 거기서는 절대 매도하는 거 아니에요. 올라왔을 때 조절을 하는 거지 절대 매도하는 게 아닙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제가 안타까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개인도 오늘 엄청나게 매도했죠. 그죠? 이게 장 초반부터 매도했거든요. 그러니까 개파락하는 이 시초가 여기 밑에서 흔들었을 때 여기에 대부분 다 여기서 다 털린 거예요. 어, 안타까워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어, 반대로 하지 마시라고. 자, 요 정도만 설명드릴게요. 어, 내일 관심 종목 다시 한번 셀트리온, 그 다음에 타이거 레버리지. 타이거 레버리지는 좀 길게 보고 가시라는 거. 그냥, 그냥 코덱스 레버리지는 그냥 얘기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어, 만 이천오백 원 비중 조절만 하시고 길게 보실 분은 어, 연말까지 좀 끌고 가셔도 된다는 요 정도만 설명드릴게요. 그죠? 어, 그러면 되죠. 만 이천삼백 원 여기는 안 몰린 자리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돼요. 나중에 결과 보면은 아마 십이월 달 되면 제 생각에는 이 두 번째 갭도 어, 메꾸는 과정이 분명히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미증시가 오늘 밤에 빠져도 겁먹지 마시라는 거. 어? 여기 저점은 테스트하는 거에 대해서는 겁먹지 마시라는 거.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나중에 저기 일 차, 이 차, 삼 차 투매가 요번에는 연타석으로 나왔죠? 이게 나누어서 나올 때도 있어요. 일 차 투매 나오고 하루 쉬었다가 그 다음에 나올 수도 있고, 또 쉬었다가 며칠 쉬었다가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도 예, 자주 있습니다. 그죠? 이번에는 그냥 연타석으로 터진 거고. 일단 어, 오늘은 매도는 절대 아니었었다라는 것만 어, 얘기를 좀 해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만약에 흔들리면은 예, 매수로 대응하는 게 맞아요. 이해되셨죠? 그죠? 어, 그래서 어, 내일 관심 종목으로 셀트리온하고 타이거 레버리지 이렇게 두 종목 어, 좀 봐드릴 테니까 이거 가지고 좀 길게 좀 보세요. 길게. 그 이 기법 제가 오픈해드렸잖아요. 그죠? 바닥 잡는 기법하고 그 다음에 어, 지수 이격도 가지고 매매하는 기법, 제가 두 가지의 그 매도하는 기법을 알려드렸어요. 어, 지금도 오픈돼 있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하시면 큰 수익 날 수 있는 자리다라는 것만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기법은 지금 제가 오픈해 놨어요. 문자반 해봐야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어, 한 달만 끊으셔도 다 볼 수 있고요. 기법 오픈돼 있으니까 예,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다 물어보시면 되고, 이 기법 하나만 요번에 터득하시면요, 여기서 큰 기회를 한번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어, 설명 많이 드렸죠. 그죠? 음, 요것만 생각하세요. 요것만. 요것만 생각하세요. 그죠? 미증시 너무 겁먹지 마시고, 응? 미증시 너무 빠졌다가 이거 추세 깨졌다가 이렇게 퍽 하고 이거보다는 그냥 잠깐 빠졌다가, 예, 다시 돌아가는 쪽에다 무게를 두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 추세선만 딱 그어놓고, 음, 얘가 캔들이 종가상 넘어가는지 그것만 확인하시면, 야, 이제 진짜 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요 기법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은 어, 백만 불짜리 그냥 필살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카페 오는 거는 네이버에다가 황금라인 기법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